여러분 안녕하세요. On&On 성경통독 백칠십구 일차 시편 오십육 편부터 육십이 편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볼 시편 오십칠 편의 저자는 어, 자신의 처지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믿음의 눈은 곧 믿음의 마음이 되어 자신이 처한 현실을 극복해 나가고 변화된 삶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오십칠 편의 표제를 보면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숨었던 때라고 기록되어져 있죠. 굴에 숨어있는 자신을 생각해보면 얼마나 처참하고 비참합니까? 어, 차라리 하나님의 선택이 없었더라면 아버지의 집에서 양을 치며 넓은 들판을 거닐며 행복하게 지냈을 것인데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캄캄한 굴 속에 숨어 하루하루 생명을 걱정하며 사는 인생은 정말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 때문에 지금 그는 굴 속에 숨어서 옥죄어 오는 그 고통과 어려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형편을 잘 표현한 구절이 사 절인데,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워있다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윗이 직면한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 현실을 있는 그대로 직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의 눈을 들어 긍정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일 절에 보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라고 표현합니다. 캄캄하고 어두운 동굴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미 날개 아래 숨어있는 병아리, 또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고 있는 어린 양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현실은 비참합니다. 자신을 삼키려는 자들이 이리떼와 같이 덤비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굴 속에 숨어 있는 것이 현실인데 그 현실을 넘어 믿음의 눈으로 주님의 날개 아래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바라보면서 먼저 마음이 바뀝니다. 칠 절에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노래하고 찬송한다고 고백합니다. 있는 그대로를 바라볼 때 도무지 마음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자신을 바라보았을 때 어려웠던 마음이 잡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확정되었다라고 두 번이나 고백하죠. 또 마음이 확정되니 그 다음에 일어나는 변화는 찬양이었습니다. 입술의 고백이 달라졌습니다. 불평했던 입술이 감사하고 찬양하는 입술로 변화된 것이죠. 새벽을 깨우는 사람은 목적이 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는 이유는 바로 마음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께 찬양할 이유가 있고, 다윗은